지금 만석이라고 대기석에서 기다리라 해서 대기석으로 왔는데요. 여기가 대기석이랍니다. 여기 롯데월드가 보여요. 조식은 열 시까지예요. 사만 원이어서 기대 엄청 했는데 <laughs> 먹을 게 너무 없어요. 이렇게밖에 못 팠어요. 요거트랑. 한식 요리 주문을 하면 이렇게 미역국이랑 밥이랑 죽 이렇게 줘요. 계란 요리는 주문을 하면 갖다 주세요 해가지고 얘는 계란 후라이랑 오믈렛입니다. 사만 원짜리 밥. <laughs> 주스 있고요. 여기 에비앙 물, 수박, 귤, 참외, 파인애플, 멜론, 청포도 있습니다. 포도랑 청포도. 멜론을 좋아해서 얘를 다 먹을 거예요. 짠! 수영장에 왔는데요. 이 수영장은 그 물속에 들어가려면 수영 모자를 써야 된대요. 그래서 여기서 대여를 해주셨어요. 수영장도 view가 엄청 예쁩니다. 탕도 있고요. 아, 샤-, 샤워할 수 있다.
사우나 들어갔다 와봤는데 너무 좋아요. 사우나 안에도 막 침대 같은 게 이렇게 view를 보면서 누워있을 수 있고요. 씻는 것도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 있어요. 되게 좋아요. 탕도 여러 개 있고. 근데 여기 안에는 찍을 수가 없어서 못 찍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번엔 라운지 바로 가볼게요. 여기가 라운지 바고요. 칠십구 층으로 가면은, 어, 객실에 이용하는 손님들만 쓸 수 있는 라운지 바가 있어요. 카드를 찍으면 됩니다. 그럼 여기에는 이렇게 컴퓨터도 있고요. 복사기도 있어요. 이렇게 열 시부터 두 시까지 여기 이렇게 뭐가 많은데 지금 끝나서 간단한 쿠키랑 차 종류, 커피, 그리고 음료수. 여기 있는 거는 마음대로 먹어도 돼요.